안녕하세요. 프루에요. 오늘은 집에 갈 거예요. <laughs> 지금 비가 오거든요. 여러분들 집에 갑시다. 자, 집에 갈 거니까 자, 기다려보세요. 오, 빌레 아주머니에서 자, 이렇게 신발을 이렇게 끄낼 안 되겠네. 자, 신발을 신습시다. 자, 비가 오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자, 지금 비가 오네요. 자, 여기 우산 여기 있습니다. 자동우산입니다.
안녕.
날씨에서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핸드폰에 비가 묻었습니다.
몇 요일이지? 금요일. 오늘 10일. 금요일. 오늘 며칠이지? 금요일. 오늘 며칠이지? 금요일이라고. 10일.
자, 우산을 이렇게 쓰고 집에 가는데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핸드폰에 비가 묻으면 젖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젖지 않도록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자, 여기 밖인데요. 비가 오니까 감기도 조심하시고 미세먼지 날리려고 비가 오나봐요. 제가 살짝만 저 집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데이터가 안 돼가지고 지금 힘든 상태예요. 잠시만요. 데이터를 좀 꺼야 되겠어. 자, 데이터를 쓰면 돈이 나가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지금 비가 오거든요. 제가 혼자 가고 있어요. 곧 있으면 저 집이에요. 집에 갑시다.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자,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안심하세요. 아니야. 뭐 따라오나? 아니겠죠? 기분 탓이겠죠? 우산이 있으니 좀 괜찮아요. 자, 이게 검은 우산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 빨리 갑시다.
공원을 방문하신 이용자들 안내 말씀 드립니다. 공원 내에서는 공원을
자, 이거 우두둑 소리는 비소리예요.
시설을
여기가 와파가 안 돼가지고 지금 좀 그런 상태인데요.
안전 조치를 다른 이용객이 공원 금지
모바일 데이터는 쓰면 돈이 나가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공원에서는 수 있는 수단을 가져오신 분들은 집에서 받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공원 내 배달 음식을 주문 시 공원 내 1인 오토바이 차량이 전면 금지되어 있으니 이 수단은 주차장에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기 할머니도 보시네요.
작은 충장로가 아름다운 김포 만들기의 시작입니다. 공원을 방문해주신 이용자들 안내 말씀 드립니다.
비가 옵니다. 비가 오면 슬픈 생각이 들어요.
공원 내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으시나요?
다른 이용객들
좀만 더 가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원 내 배달 음식을
바람까지 부네요. 제가 지금 패딩을 입은 상태라서 엄청 춥거든요. 엄청 강아지가 싫어요. 아! 여러분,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아! 우산 꺾어지겠네. 여기까지고요. 그럼 안녕.